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laughs> 드디어 남편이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출장을, 어, 체코로 출장을 다녀왔거든요. 네, 갔다 오면서 이런저런 기념품들을 사왔는데, 예, 소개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남, 여보, 어디로 출장 다녀왔어요?
체코 프라하로 출장을 다녀왔고요. 체코 프라하에서 좀 유명한 곳들을 좀 많이 돌아다니긴 했었는데 그 중에서 좀 설명드리는 거랑 좀 꿀팁 같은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 어, 나 체코 한 번도 안 가봤어. 근데 사진 보내준 거 보니까 너무 예뻐 보이더라. 뭐 좋겠다. 일도 하고, 돈도 벌고, 관광도 하고. 그럼 이제 소개해주세요.
네, 일단 하벨 기념품 사러 많이 하벨 시장이라고 하는 그쪽을 많이 가는데 거기 갔을 때는 요즘에는 다 카드 사용은 가능은 하고 현금 말고 이제 카드 사용은 가능한데 한 백오십 크루나 이상 돼야지 카드를 사용을 할 수 있어요. 한 만 원 이상 구매를 해야지 카드를 사용을 할 수 있고 무조건 현금.
그럼 만 원 밑으로는? 현금, 오,
그리고 이제 갔을 때 조금 호구 아닌 호구를 당할 수도 있는 게 거기 갔을 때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지만 마트에서 파는데 마트에서는 할인을 좀 많이 해요, 실제로.
음,
실제로 마트에서 할인을 많이 하는데 거기서는 그냥 정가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이제 마트에서 팔지 않는 제품들로만 하벨 시장에서 좀 구매를 했었고, 네,
오, 음, 음. 하벨시장. 하벨시장 되게 유명한 곳인데 덤탱이가 많구나.
음, 덤탱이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뭐 첫 번째 설명드릴 것은 일단 꿀이고요. 이게 꿀인데 견과류, 그리고 이거는 그냥 벌꿀,
와. 오, 그다음에 이 사과 같은 거 뭐야?
이거는 자스민이라고 했었습니다.
오, 자스민.
네, 자스민 꽃으로 만든 꿀이고요. 일단은 저희 뭐 어머님, 어머님 댁이랑 뭐 처형 가족들 드리려고 일단 좀 구매를 했는데 얘는 가격이 삼, 삼백오십 크로나였을 거예요.
캐릭터 되게 귀엽다. 음.
아마 한 개당.
그럼 한국 돈으로 얼마예요?
한국 돈으로 삼백오십 곱하기 칠십을 하면 돼요. 음.
삼백오십, 오백칠십 하면은 이만 원대? 이만 원대.
네, 이게 한, 이게 한 세 세트가 일단 이만 원대라고 보시면 삼백, 삼백오십이었나 이백오십이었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좀 가격 대비 좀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고 그냥 어른들 꿀차 드시거나 뭐 이런 걸로 쓰시기엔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좀 구매를 했습니다.
응. 음, 음. 그러니까 어머님, 아버님도 좋아하시겠고, 우리 엄마, 아빠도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꿀 같은 거.
그리고 가셨을 때 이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꿀이 총 한 아홉 가지인가 있는데 일단 저는 그냥 무난한 걸로 다 구매를 한 거고 그냥 이 꿀 한 병만 살 수도 있고 이게 썸, 선물 세트 개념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좋아 보여서 이렇게 좀, 예, 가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아, 이런 조그만한 거 한 병으로도 살 수도 있구나. 귀엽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그 꿀 파는 곳에서 또 구매를 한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허니 와인이라고 해서 꿀 들어간 와인이에요.
다음 소개해 주시죠. <laughs> 아, 와인이야? 어, 맛있겠다.
한 개당, 한 개당 오십, 백오십 쿠루나였는데
백오십 그러면은, 어, 칠천 원.
칠천 원에다가 좀 하는데, 이 세 개를 사면은 오백, 오백오십이었나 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좀 더 저렴하게 해서 샀었다.
음, 음,
아, 이게 사, 어, 아무튼 이게 좀, 이거는 이제 동생네 쪽 주려고 샀고, 네, 꿀이 들어간 와인이다.
음, 아가씨네. 근데 아가씨네 집에 계속 이렇게 술을 줘도 괜찮아?
음.
항상 <laughs> 술 선물을 우리가 드리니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꿀이 종류가 다 다르다.
어.
꿀 종류가 다 다른 거예요. 맛이 달라요, 다.
아. 근데 체코가 꿀이 유명한가?
아니, 갔는데 그런 건 아닌데.
수, 술에도 꿀이 들어가고.
<laughs> 거기는 맥주가 유명한 나라인데, 맥주가 좀 그런 게 있었고.
응. 그건 뭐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초콜릿이시고, 갔을 때 좀 호구를 좀 안 당하시려면은, 호구를 안 당하시려면은 그걸 보, 그걸 보셔야 돼요.
응. 아, 와. 어, 예뻐. 초콜릿 너무 예뻐. 어.
갔을 때 오 플러스 일 또는 사 플러스 일이 하는 데가 있고, 똑같은데 좀만 옆에 가면은 가게 시장은 넓지가 않아요.
응.
한, 한 오백, 오백오십 미터밖에 안 되는 가게인데, 거기 안에서도 구역이 한 네다섯 개로 나뉘는데, 거기서도 막 앞에는 세일을 하고 뒤에는 세일을 안 하고 이런 게 있어요.
아오.
그래서 이게 초콜릿이 하나당 육십오 크로나?
그럼 사천, 사천 원대?
네.
아니다. 맞, 맞나?
육십.
어, 사천 원대 맞아.
그래서 이거는 사 플러스 일으로 해가지고 다섯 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이것도 맛이 다 달라요. 밀크? 밀크가 있고 다크가 있었고, 그래서 일단은 뭐 종류는 두 가지였는데 일단 얘는 오 플러스 일에서 샀습니다.
음, 음,
초콜릿.
음. 좋아. 어, 되게 예뻐, 초콜릿.
갔을 때 뭐, 갔을 때 뭐 자석?
음,
이런 것도 많기는 했는데, 뭐 그런 쓰잘데기, 쓸데없는 그런 것 같아서 그냥 먹고 버려도 되지만, 음, 간식으로 쓸 수 있는 초콜릿을 좀 구매를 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그 초콜릿 집에서 또 동일하게 또 구매를, 구매를 한 건데, 얘가 조금 비쌌어요. 얘가 이백오십 크로나였을 거야, 아마.
이백오십 프로면은 만 오천 원?
집에 십사만. 네. 종,
오, 안에 그림이 되게 예쁘다.
종류는 이렇게, 은, 이렇게 갈색깔이 있고 진한 색깔이 있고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안에 그림이 요거 체코에서 유명한 지역인가?
그런 곳들을 많이 해놨고, 요거 같은 경우도 다섯 개 사면 한 개 공짜였는데, 어, 짐이 많아서 이거는 직장 상사한테 하나를 주고, 우리는 실질적으로 다섯 개만 필요하기 때문에, 음, 하나는 그냥 직장 상사 주고, 네.
되게 예쁘다. 어, 예쁘잖아. 어, 지금, 오, 아, 아, 어,
그래서 이제 가족들 줄 것들 구매한 겁니다.
좋아요. 와, 또, <laughs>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
그리고 이게, 이게 그 체코 프라 거기서 유명한, 유명한 과자인데, 이게 실제로 하벨시장 가면 백오십육 크로나예요.
어, 과자네? 응.
백오십육 크로나. 근데 마트에서는 백 크로나예요. 세일에서.
그러면은 얼마야? 칠천 원?
한 삼, 사천 원은 더 마트에서 싸게 살 수 있어요.
아, 삼, 사천 원? 응, 음,
그래서 요거가 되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음,
와플 과자라 그랬나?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맛도 되게 종류가 많은데 요게 이 파란색이 제일 인기가 많대요.
음. 아,
근데 이게 거기서 사면은 백오십육인가 백육십인데 마트 거기 가면은 마트가 정말 많아요. 뭐 빌라, 뭐 아이 리들, 뭐 알버트 정말 많은데 거기 가면은 항상 세일을 하는 제품들이 많아요. 얘가 그때 샀을 때 백육 크로나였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종류별로 가족들 줄 거를 사왔습니다.
음, 음. 좋아요.
그리고 요, 요거는,
간식거리 뭐야?
요거는 초콜릿인데 이거는 면세점에서 파는 거예요. 면세점에서 파는 건데 면세점에선 비싼데 마트에서 싸면은 또 세일을 한다.
음, 음, 음,
마트에서는, <laughs> 마트에서는 백 크로나도 안 하는데 면세점 가면 백 크로나가 넘는다.
음,
네, 종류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음.
어, 일단 우리는 가족들 거 구매하는 것 때문에 총 다섯 개씩 구매를 했습니다.
맛있겠다.
음, 일단 요게 일단 그 프라 가서 좀 구매하고 샀던 제품들이고.
음, 음. 그다음 날 선물.
<clears throat> 네, 요거는 이제, 어, 우리 사랑하는 집사람이 어, 꼭, 꼭 사왔으면 좋겠다고 하는 코코 샤넬 마드모아젤, 어, 에, 무슨 퍼퓸이에요.
음. 아, 뭐야? 왜 그래요? 내가 언제 꼭 사왔으면 좋겠다고 했어?
음.
내가 언제 꼭 사왔으면 좋겠다 했어?
근데 가격은 한국이랑 차이가 별로 없어요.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고 한국, 한국보다 한 일, 이만 원 싸다고 해야 되나?
음,
어.
음,
한국보다 한 일, 이만 원 저렴한 축에 속해 있습니다.
음,
음. 가격은 크게 차이가 없다.
음.
면세점, 그래서 요번에 좀 여행을 하면서 느낀 거는 면세점은 그냥 한국에서 사는, 예, 한국에서 사는 거랑은 차이가 없고 그냥 기념품 같은 거 사실 때는 웬만하면 그냥 마트 같은 데 가서 음, 그냥 뭐 간식거리를 산다고 하면은 그게 맞는 거고, 뭐 자석이나 뭐 또는 뭐 유리공예 사신다고 하면은 그냥 그쪽 시장 많이 돌아다니면은 저렴한 데가 많기 때문에 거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뜯어내지. 음. 아니, 제가, 어, 샤넬에서 나온 향수 종류를 좀 좋아해요. 특히 가을쯤에 뿌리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마드모아젤 썼었는데 항상 향수는 저는 백 밀리리터짜리가 좋더라고요. 백 밀리리터짜리가 병도 이뻐요. 병도 이뻐가지고, 어, 한 이거 사면은, 백 밀리리터 사면은 저는 한 일 년? 일 년 정도면 <laughs> 거의 다 쓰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남편, 음, 출장 간 김에 사달라고 쫄랐어요. 왜냐면 남편이 이 주나 출장을 갔어요. 이 주나. 이 주나 갔기 때문에, 아, 저 혼자 너무 진짜, 어, 힘들었답니다.
자, 이거 마드모아젤은 어, 현대 여성을 표현한 <laughs> 향이라고 하는데, 어, 마드모아젤이 프랑스어로 아가씨라는 뜻이래요. 음, 자, 뿌려볼게요. 살짝 뿌려볼게요. 어때?
일단 난 이렇게 알코올량이 센 건 별로 안 좋아해.
저는 이렇게 약간 파우더리한 향을 좋아하거든요. 역시 저는 이디피로 샀어요. 이디피가 딱 좋더라고요. 에땅스가 완전 진한 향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였지? 프리베가 완전 연한 향이고 자기 전에 뿌리는 향수. 저는 이디피가 딱, 어, 적당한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역시 향수는 백 밀리리터예요. 백 밀리리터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너무 잘 쓸게.
네.
여보, 이번에 체코 갔다 오니까 또 어땠어? 그냥 소감을 한 진짜 짧게 마무리, 마무리로 말해줘.
체코
체코를 거의 이 주 동안 갔다 왔어요.
여행을 간다 치면은 뭐 저는 일 때문에 출장을 간 거지만 여행으로 가신다고 하면은 한 일주일 정도 잡으시고 일주일 정도로 잡으시고 프라하는 솔직히 진짜 하루?
음.
하루 맘 잡으면 진짜 하루 만에 다 돌아요. 프라하는.
되게 좁아?
볼 거 진짜 뭐라 해야 될까, 프라하 뭐, 뭐 삼 지구에서 뭐 일 지구 뭐 십 지구 뭐 이렇게 있지만 그 지구를 다 도는데 솔직히 하루 이틀이면 다 돕니다.
음. 음. 음.
관광을. 그래서 프라하 쪽 뭐 하루 이틀 보시고 맛있는 것도 좀 드시고 그리고 뭐 독일이나 오스트리아, 왜냐면 걔네들은 이제 그 국경 어차피 그 협약이 되어 있어서 기차로 한 두 시간 거리면은 다른 국가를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삼십 일 이내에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다른 국가도 구경을 좀 다니시고, 제가 브르노랑 뭐 오스, 오스트라바 뭐 이제 삼 대 도시를 다 돌아보긴 했지만 오스트라바랑 뭐 브르노는 크, 아, 브르, 아, 브르노는 좀 젊음의 도시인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좀 사람이 많았고 젊은 사람이 많아서 브르노는 좀 가면은 좀 젊은 친구들이랑 그런 감성을 좀 느낄 수 있는데, 오스트라바는 진짜 그냥 시골?
음.
정말 뭐 없, 크게 뭐가 없었다. 그래서 제일 볼만한 데는 진짜 프라하 말고는 없었고, 그래서 한 일주일 잡으시고 뭐 그냥 프라하 <laughs> 그리고 뭐 오- 브르노, 오스트라바 한 바퀴씩 도시고 시간 남으면은 뭐 독일이나 가까운 다른 국가를 기차로 가시는 걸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드디어 남편이 와서 전 너무 좋고요. 아, 이제 좀 추석 연휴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들 행복한 추석 되세요. 안녕.